제가 안 아프다가 눈병에 걸려서 고생을 하게 생겼구나 노노노노노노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... 안녕하세요 날이 밝았습니다 똑같은 옷이라 같은 날일 수도 있겠다 생각하겠지만 그냥 같은 옷 입은 거예요 새로운 날입니다 오늘은 바람이 좀 부네요 어젯밤에 진짜 심각하게 두 눈이 빨개져가지고 밤 12시에 집에서 피신 나왔거든요. 피 났어요. 눈이 완전 빨개요. 아, 지금은 밤 12시에요. 와, 이눈 어떻게... 그... 되게 징그러워요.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서... 이게 괜찮아지겠죠? 한 번도 제대로 아파본 적 없는데, 이 눈병 때문에... 고생하는 거 아닌가 몰라요. 아니, 근데 여기가 중심가라! 여기가 중심가라 좋아했거든요? 근데 좋아할 게 아니에요. 밤새 클럽 음악. 엄청 시끄러워. <laughs> 내가 안 아프다가 눈병에 걸려서 고생을 하게 생겼구나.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게 흰자가 이렇게 막 진짜 징그럽게 약간 울퉁불퉁 접힌다 그래야 되나? 그런 상태까지 된 거예요. 근데 또 아침 되니까 멀쩡하네요. <laughs> 역시, 운이 좋습니다. 아마도 뜨거운 물을 잠궈야 되는데, 거기가 이제 먼지가 많아가지고, 그 먼지를 확 이렇게 먹으니까, 눈이 이렇게 확 건조해진 것 같아요. 뭐, 우리 호스트는 고도 때문에 그런 것 같다. 그러는데, 저 여기서 20일 동안 있었는데, 무슨 고도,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, 그냥 먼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괜찮아가지고, 오늘 밤도 그냥 여기서, 지내려고 합니다. 근데 먼지가 문제가 아니에요. 밤에 이쪽에 클럽 같은 게 많거든요. 클럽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, 소리가 엄청나게 커요. 노래소리가. 밤 10시? 11시 되니까, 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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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. 이게 그래서 이어폰을 꼈거든요. 근데 이제 베이스다 보니까 몸이 울려. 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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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. 여기가 중심 가다 보니까 시끄러울 것 같아서 혹시 밤에는 얼마나 시끄럽냐 물어봤더니 some how 이랬거든요. 근데 무슨 some how 정말 못자못 자. 못 자. <laughs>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막 몸이 떨려서 못 잤다 이렇게 막 베이스 때문에 그랬더니 아후 익숙해지면 괜찮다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맨날 이렇게 시끄럽냐? 내 주말마다 이렇게 시끄럽냐? 그랬더니 호스가 하는 말이, 음, actually, holier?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자기는 이제 익숙해져서 괜찮대요. 근데 보통 시끄러운 게 아니야. 제가 웬만하면 진짜 잘 자거든요. 아무튼 엄청 났습니다. 엄청 났어. 그런데 새벽 4시 되니까 딱 끊기더라고요. 그래서 잘 잤습니다. 나름. <laughs> 몇시간 잤나? 6시간 잤나? 5시간? 근데 멀쩡하네요? 어떡해? 여행 체질인가봐요 <laughs> 외장하드가 문제가 생겼는데 프로그램을 사서 복구를 했거든요 근데 결국 3일치를 복구를 못했어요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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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 속상해요 으. <laughs> 아저씨는 이 언니랑 좀 이따가 케이크를 만들 거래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팔고 있어요. 잠깐만. 아, 나나나나나나나. 이 네, 아저씨 진짜 말도 안 돼. 짜우자. 짜우자. 어머님, 나나나나나. 한번 해줘. 완전 완벽하게 고쳐줬어요. 가시아, 가시아. 아저씨는 플라야 델 까르멘의 인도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것 때문에 아주 위험하고 아주 위험해. 아저씨는 이런 위험 요소 때문에 인도로 안 걷고 차도로 걷습니다. 저는 아무리 인도 이런 게 있어도 차도가 더 위험할 것 같은데. <laughs> 너무 웃겨요 이분 이름은 은 아우렐리오. 아우렐리오. 래요 근데 마야인이라고 하십니다. 마야인. 아. Sí, <목소리도> a <목소리도> 그리고 마야 어디 사세요? 어? 어? 비샤카바. 어? 비샤카바? 어? 어? 아 c ó m o te l l a m a 아, 비샤카마 이러면 이름이 뭐예요? 라는 뜻이래요 비샤카마. Si a p r aprende? É, aprende. de comprar dinheiro? Não, não, não. Você sí, diz sí. assim: sí. sí. vas a comprar. Vas a comprar. Você vai comprar. Vas a comprar. Ah. Okay? Vas a comprar. Vas a comprar. Depende mm -hmm. irás a comprar. Mm -hmm. Irasu comprar is t future. Mm -hmm. You will go to buy it. Mm -hmm. Ah, but. Now, mm? I will buy it. Boy, ah. Mm? Boy, ah. I will oh, yeah. buy it. Boy, ah. Yeah. yeah, but. Mm. And now you can ask, Lovasa comprar? Lo vas a o v a s a Are you taking it? Are you buying uh -huh. it? Oh. Mama! Irasu는 좀먼 미래고, 어 a 스 a 는 당장 가까운 미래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아마도. 아니면 말고. 게, 게, 도, 샀습니다. 아, 마거 아, 니면 말고 거띠이 아, 도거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 아, 이거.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이거. 아, 이거. 이거. 아, 이거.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아, 그니까 미식 문화 이거를 소개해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집밥을 소개해주고 있거든요. 우리 막 집밥 먹을 때도 숲놓고밥놓고 반찬 여러 개 놓잖아요. It's too much. It's too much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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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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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s o o i t o o o o n o 이래서 우리나라 엄마들이 너무 힘들어요. 그쵸? 도씨가또 저한테 질문을 하나 던졌습니다. 뭐라고 질문했죠? You w know? 죠 "The name of the country is United States of Mexico." 아. e s t a d o s Unidos m e x i c u a s k m e "The n a 아, o m e o f "The s c o United i United s m e x i c United States of 아, Mexico n States 보고 여기 나라 이름이 뭐냐고 물어보더 h e 요 그래서 그 d s t a 코라 o 더니 United m no. <laughs> United States of Mexico. United Mexican States. 아무튼 그거라 갑니다. <laughs> Estados Unidos m e x i c a n 그리고 제가 여기 오기 전에 America에 있었다 그랬더니 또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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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mm? 무슨 소리야 나 America에 있었다니까 And 무슨 소리? Do n w now, now uh? do you know America the continent? 음. Mm -hmm, mm -hmm, And if you make a division mm -hmm. of the continent, you can talk about North America, Central America, South America. Mm -hmm. Okay. Mm -hmm. So, can you tell me what is North America? So Canada and Canada and America, uh, United States and Mexico. Sure. Yeah. Mexico, the United States, and Canada. Uh -huh. The three countries are North America. Yeah. So here, from the border uh -huh. all the way to Belize, all the way down, uh -huh. they start Central America. Yeah. Seven countries. Uh -huh. And then, after Panama, start. South America. Mm -hmm. Just to let you know. However, all, is uh -huh. all is America. All is America. All that continent is America. America. Even the Caribbean island, mm -hmm. the Caribbean Sea is. 아메리카! 예 yeah. 제가 이제 여행 설명하다가 여기 멕시코 오기 전에는 미국에 있었다! 라고 하면서 I was in America 라고 했더니 너 지금도 아메리카야! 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? 무슨 소리야? <laughs> 나는 멕시코인데? 그랬더니 노노노노노! 노노노노노노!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? 그랬는데 이 전체 나라를 아메리카라고 하니까 미국을 딱 집어서 아메리카라고 하는 건 잘못되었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니 어떤 사람들은 아메리카라고 하는데? 라고 하니까 그거는 이제 일부 좀 무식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혼났어요 노노노노 no, 아메리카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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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살살 만드는 절구도 갖고 계십니다 이 아저씨는 또 이리 와서 보라고 저를 불렀네요 어디가실까 아, 분리수거하러 가시는구나. 아, 멕시코에서도 이렇게 분리수거를 한답니다. Yeah. 음 식물쓰레기 넣고. 비닐. Oh. 아하. 언니. 또 에르소니. 언니. 유캔코미 <laughs> 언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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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니, 아니, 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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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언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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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아 아니, 아니, 니 언니? <laughs> 언니? 애교 없는 여자 언니? 언니? <laughs> 우리 친구 동생이 여동생이 케이팝을 엄청 좋아하고 이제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데 남자친구랑 헤어졌대요 그래서 지금 너무 슬퍼하고 있어서 저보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면 어떻겠냐 라고 해서 그걸 이제 찍을 예정입니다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<웃음> <웃음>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muchos hombres en el mundo라고 얘기할 거예요. 이 말은 there are so many men in the world 이 얘기를 할 겁니다. 찍어볼까요? 안녕하세요, 첼리스. 저는 루시아의 친구입니다. 아미가 아미가. <laughs> 슬퍼하지 말아요. Don't cry. There are so many men in the world. Muchos hombre and el mundo. <웃음> Korean. <웃음> 슬퍼하지 말아요. Don't cry. Be happy. Feliz Navidad. 이렇게 만들었대요. 여기 아저씨가 yeah. 아주 신력이 좋습니다. Different f l a v o oh. r 아저씨가 못하는 게 없어요, 아주. 음? <laughs> 이렇게 만들어서 동네빵집에 <laughs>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the cake. 이제 막 시작한 사업입니다 자 <laughs> 아, 이제 이렇게 배송을 갈겁니다 <laughs> 지금 배달을 갔는데 아저씨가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약간 이렇게 멍하게 걸었거든요 ¿Qué p i e n a s 이러면 What do you think? 이런 뜻이에요 ¿Qué piensas? Now, what do you think? What are you um, 아저씨는 여기 가게에 납품을 합니다. 짜잔, 요렇게 케이크를 팝니다. 예 우리 아저씨가 만든 케이크를. 이 아저씨 진짜 인상도 좋아. No, no problem. No problem. 아니 그렇게 돈넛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줬는데 197. 회수밖에못 받았대요. 만 원, 만 원. 아니, 아저씨, 어? 계속, 계속 몇 시간 동안 만들어가지고, 그거, 그렇게 받아가지고, 돈이 남겠어요? 아저씨? 지금은 돈못 번대요. 여기는? <laughs> 아, 예! 이거는 마야한 달력이 이제 끝났잖아요. 그걸 기념해서 만들었다고 해요. 2012년에. 여기 이제 축구장 보이시죠? 관광지마다 이렇게 이름을 해놔가지고 약간 상징적인 그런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. 사진을 찍을 때. 여기서 이제 공연을 시작하려나 봅니다. Thank mm -hmm. you. 마얀웨어라고 이렇게 마야 스타일 옷을 파는 곳인데 이쁘지 않나요? 부엉이? 아 마음에 들어. 캐리어는 터져 나가는데 이렇게 옷은 사고 싶네요. 이쁘네 이거. 어? 근데 저는 마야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마야가 아니고 인도네시아래요. 인도네시아 와얀. 여기 보시면 와얀이라고 써 있어요. 와얀.